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 일 시장이 하루아침에 공포에서 기록적인 희열로 돌아섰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숫자에 담긴 거대한 이야기를 파헤쳐보는 시간, 지금 바로 그날의 시장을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떻게 단 이십사 시간 만에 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었을까요? 투자자들의 심리를 백팔십 도 바꿔놓은 아주 강력한 두 가지 촉매제가 있었습니다.
이 엄청난 랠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그 주 초반에 시장을 꽁꽁 얼어붙게 만들었던 그 공포의 실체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이 모든 불안감의 시작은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린란드 관련 분쟁을 이유로 유럽에 새로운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했거든요. 이런 지정학적 긴장감, 이거 시장에 정말 치명적입니다. 투자자들은 극도로 예민해졌고 우리가 흔히 공포지수라고 부르는 변동성 지수가 위험 수위까지 그냥 확 치솟아 버렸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나온 단 하나의 중대 발표가 이 모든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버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나토와 극적으로 합의를 봤다. 그래서 관세 계획을 철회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시장은 그야말로 환호했죠. 그리고 곧바로 이 현상에 타코랠리라는 아주 재치 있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관세가 취소됐다, tariffs are called off의 앞글자를 딴 거예요.
시장의 반응은 뭐 즉각적이고 아주 강력했습니다. 삼 대 주요 지수 모두가 크게 올랐고요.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무려 일 퍼센트나 오르면서 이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요. 이게 단순히 대형주들만의 잔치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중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이 무려 열네 거래일 연속으로 대형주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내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거든요. 이건 미국 경제의 체력을 보여주는 중소형주까지 살아났다는 뜻이니까 시장 전반의 자신감이 아주 강하게 퍼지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자, 이제 관세라는 눈앞의 먹구름이 싹 걷혔습니다. 투자자들의 시선은 이제 단순한 안도감을 넘어서 훨씬 더 거대하고 미래지향적인 곳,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의 꿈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보스 포럼에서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인프라 구축이 지금 진행 중이다. AI 인프라에 필요한 수조 달러 규모의 투자. 이 강력한 한마디가 기술 섹터 전체에 그야말로 불을 지폈습니다.
젠슨 황의 이 비전이 그냥 말로만 끝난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거대한 AI 투자 도미노를 일으켰습니다. 한번 보세요. 엔비디아가 만드는 핵심 칩에서 시작된 투자가 오픈 에이아이 같은 AI 개발 회사로 넘어가고 거기서 또 메타처럼 이걸 실제로 우리 생활에 적용하는 기업들로 쫙 이어지는 거죠.
말 그대로 돈이 AI 생태계 전체를 타고 흐르기 시작한 겁니다.
이런 낙관론이 단순히 뜬구름 잡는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경기 침체, 즉 경착륙이나 최소한 성장 둔화인 연착륙을 걱정할 때 미국 경제는 오히려 계속해서 성장하는 무착륙, no landing 시나리오를 현실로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아주 강력한 데이터들이 이걸 뒷받침했죠.
이걸 보세요. 삼 분기 GDP 성장률 확정치가 무려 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었죠. 강력한 소비와 투자가 이끈 이 숫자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한 방에 날려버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게다가 고용시장도 정말 탄탄했습니다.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고작 이십만 건에 불과했으니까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경제의 기초 체력이 아주 튼튼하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랠리 역시 견고한 펀더멘털 위에 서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그럼 이제 시장의 관심이 지정학적 공포에서 기술주에 대한 희망으로 옮겨가면서 구체적으로 어떤 섹터와 종목들이 웃고 울었는지 그 승자와 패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비가 정말 뚜렷하죠. 메타가 오 점 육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섹터가 시장을 이끌었고 AI 관련 기술주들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에 지정학적 긴장이 풀리자 사브 같은 방산주는 하락했고요. 실망스러운 전망을 내놓은 지이 에어로스페이스는 칠 퍼센트 넘게 폭락하면서 산업재 섹터 전체를 끌어내렸습니다. 돈의 흐름이 바뀐 거죠. 분쟁으로 이익을 보는 기업에서 미래를 만드는 기업으로요.
개별 종목들의 희비도 엇갈렸습니다. 테슬라는 운전자 없는 로보택시 소식으로, 메타는 AI 분야에서의 강력한 입지를 인정받으면서 급등했죠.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기술주가 축제를 즐긴 건 아니었어요. 인텔은 부진한 일 분기 전망을 내놓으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육 퍼센트 넘게 급락하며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연일 최고점을 찍으면서 이제 모두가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이게 정말 탄탄한 펀더멘털이 뒷받침된 열광일까요? 아니면 자칫 위험할 수 있는 과열, 즉 melt up 현상일까요?
빅스 지수, 그러니까 시장의 공포 지수가 십오 점 육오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하루 만에 칠 퍼센트 넘게 급락한 건데요. 이 말은 시장의 불안감이 극적으로 해소되면서 아주 안정적인 상태로 돌아왔다는 뜻입니다.
이번 한 주 동안 투자자들의 감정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세요. 월요일에 공포에서 시작해서 수요일 관세 철회 소식과 함께 찾아온 안도감, 그리고 목요일에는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과 강력한 경제 데이터에 힘입어서 탐욕의 단계로 아주 빠르게 이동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도 분분합니다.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우드처럼 에이아이가 새로운 성장 시대를 열 거라고 보는 아주 강력한 낙관론이 있는 반면에 브리지워터의 레이 달리오처럼 부채 문제나 잠재적인 자본 전쟁을 경고하는 신중론도 만만치 않죠. 골드만삭스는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해서 금 목표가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최고점에 도달한 지금 우리는 과연 강력한 신기술이 이끄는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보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투기적 흥분이 만들어낸 거품의 정점에 서 있는 걸까요? 에이아이라는 엄청난 약속과 너무 빨리 너무 많이 올랐다는 현실적인 위험 사이에서 시장은 이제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